진정해.
아, 날씨 와.
날씨 너무 좋죠.
와,
형이 봐요. 따뜻해서.
진짜 따. 달봉아.
달봉아, 이거 뭐야? <laughs>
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해줘?
사귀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?
예.
그러면 뭐 받아들여야지. 그러면 내가
음.
유진 배우님 팬이에요. 저 사실 1년 동안 당신을 스토크하고 있었답니다.
음.
라고 합니다.
달봉이.
아, 진짜. 여기 되게 평화롭다.
그러니까. 여러분들은 진짜. 냄새 맡아봐. 냄새 맡아봐, 난 냄새. 응? 맡아보라니까? 응? 자, 자. 달봉아, 맡아봐. 뭐가 나지, 냄새가.
달봉아, 아, 너무 좋다. 라일락.
같이 데리고 온 걸까요? 강아지는 1층만. 달봉아.
나는 진짜 왠지 밉살이 갔을 것 같아. 빅스. 빅스. 아이고. 아이고 이뻐. 아.
있어요?
뭐 사셨어요?
네. 우와, 달봉이 진짜 깨끗하네?
달봉이 털이구나. 달봉이 수염이에요.
수염이 거기 왜 있어요?
아, 빼줘.
쥐도 시원한갑다.
응. 오케이, 시작. 그만해 개소리. 네가 뭐 대소리 네가 못했으니 여기서 뗐으니 시간이 됐으니 바바의 데스니 개츠비처럼 위대한 개츠비.
봤어?
내가 깨웠어?
아니.
미안해.
아니, 안 자고 있었어.
또 그리고 저 그리고 또 석규.
부모님이 장가계 여행 간다고 해가지고 이게 패키지 여행은 보면 가격이 같은 날이라도 엄청 천차만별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하나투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<laughs> 광고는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. 좀 비교를 하고 이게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어서 아버지가 본 다른 여행사가 있어서 그거랑 해서 전 사실 엑셀을 잘 못하는데 이게 엑셀을 하고 카톡으로 이미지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. 일단 <laughs> 이 부모님 밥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밥을 이렇게 적어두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엄청 비싼 패키지가 아니고 좀 이런 이 정도의 차이는 사실 이렇게 49만 원 결국 쓰는 돈이 이 89만 원이랑 비슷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사실 하긴 하거든요. 일단 쇼핑 횟수도 저는 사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. 일단 쇼핑이 이래야 사람이 좀 덜 피곤하니까. 근데 부모님은 순간적으로 이게 혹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. 잘 모르겠다. 어쨌든 일단 이렇게 보내봤는데, 근데 저도 이걸 보다 보니까 장가계를 가고 싶더라고요.
핫도그.
뭐예요?
삼계죽이요.
이거 왜 샀어요?
소화가 안 돼서.
청명하다, 청명.
맛있겠다. 응, 너 여기 이런 게 있는 곳 몰랐네.
관청인가?
그늘인 게 진짜 좋네.
응.
아, 삼군부 총무당 이라는데요?
아,
<laughs> 귀여워. 눈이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그렇게 하는 거지 않을까?
아닌 것 같은데.
그러면 뭐
밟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걸 밟는다고?
어.
그렇게 구멍이 슝슝 뚫려 있는데? 아니야, 밟는 거 아니야.
미안해요.
왜냐면 그 고리들이.
나 왜 이렇게 빠르지? 오빠 왜 이렇게 빨리 안 내려왔어요? 어?
탈출! 탈출! 탈출.
아니 근데 여기 되게 연극 세트 같지 않아요?
저기 약간 간지를 잘 내놨네.
그리고 저 꼭 벽돌 노출된 거.
저렇게 하지.
여기 진짜 연극 세트장 같다 이거.
날 이거 좋은데?
이 공원 진짜 좋다.
분수대도 있고. 와, 이렇게 바라봤을 때가 이쁘다. 은근히 재밌어요.
뭐 하나 먹을까?
그럴까? 카페네. 아, 이거 카페 그 갯불 그 카페인가? 우와, 여기 가볼까?
올라가도 되나?
응, 더 올라와.
음. 음. 음.
저쪽 안쪽에는 뭐예요? 안쪽으로 들어갔는데.
저기 그냥 네모.
응. 응?
네모, <laughs> 네모난 곳.
네모? 어, 공터예요?
그냥 네모난 곳에 그냥 네모난 벤치가 네모나게 있어요.
응. 아, 그래요?
<laughs>
그런 노래 있지 않나?
네모의 꿈?
어, 있죠.
알죠. 그러니까 옛날엔 그런 동화적인 노래 알아요?
음.
그러니까 뭐, 램프의 요정을 따라서 이런, 그런 노래를 어릴 땐 진짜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아, 알아요, 알아요. 어, 맞아, 맞아. 그런 노래 있었지.
음. 또 뭐 있지?
마법의 성 이런 것도 있고.
어,
어. 그리고 자기가 불렀던 그 뭐냐, 뭐 램프의 요정을 그 거기 약간 띠띠리띠리 띠띠리띠리 막 어이 요요요요야 하면서 <laughs> 막 하면서 막 이런 중간에 뭐 약간 뮤지컬처럼 돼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되게 놀이공원 간 것 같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뭔가 그런 노래를 들으면서 되게 상상?
응. 상상 상상의 나래를 펼쳤다.
이런 거를 좀 하는 걸, 그런 것 같아.
맞아, 그런 노래 많았지.
음. 그 노래 누구 거예요? 램프의 요정?
그걸 모르겠네.
램프의 요정 제목은 뭐예요?
모르겠어. 그냥 난 그 분위기만 생각나요.
음?
왜 혼자예요?
사실 성북천 가면
달봉아, 집에 가면 우유 먹자. 우유.
음.
얼굴이 좋으니 신랑이 맨날 들고 내린다고.
의외로 교촌이 나는 간장이 주력이라서 기대를 안 했는데.
귀 그냥 닦기만 하자. 빨리 갔다 올게.
애랑 좀 시간 많이 보내고 애가.